저는 지금 노아의 때에 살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보면은 빼놓을 수가 없죠. 믿음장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의의 상속자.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일, 이것에 경고하심을 받아가지고 순종을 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은 너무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요, 그냥 전부 비주얼 시대입니다. 여러분. 눈으로 보는 것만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이 모이면 그것이 옳은 줄 압니다. 그 다음에 이 세상도요, 막 모든 신문 미디어들이 그렇게 하면 그게 진실인 줄 압니다. 근데 정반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한 가지 마지막 때 깨달은 것은, 일단 인간은 다수가 되면 하나님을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대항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대항하는 이 대중에 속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여러분의 믿음으로 여러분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이 노아의 믿음을 마지막 때 가져야만 예슈아의 오심의 때를 우리가 영적으로 이해하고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가 무엇인가? 오늘 이 창세기 6장 8절에 그러나 노아는 야훼께 은혜를 입었도다. 여러분들은 은혜를 말할 적마다 반드시 토라가 들어가야 됩니다. 토라가 뭡니까? 지시사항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처럼 여긴 이 노아의 믿음을 인정하신 이유가 뭡니까? 이 세상을 내가 물로 심판할 테니 방주를 지라 지시하셨습니다. 이게 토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시사항에 순종하는 것이 토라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순종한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토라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성경을 통해 강력한 파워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시사항과 순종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 은혜, 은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은혜는 뭐 때문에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지시사항을 순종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무기, 도와주는 장치, 도와주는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시사항이 없이 하나님의 지시사항을 불순종하고도 하나님의 은혜, 은혜, 은혜 하는 것은 반드시 그 결과를 초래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이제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하는 그 내용들을 노아의 홍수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여러분의 믿음을 재정리하는 이 paradigm shift를 통하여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 노아의 홍수 사건과 토라 포션 노아크를 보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맞자. 맞자라는 것은 발견한다는 말입니다. 발견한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이 마지막 때 어떻게 발견을 했냐. 토라의 뿌리를 통하여, 히브리 뿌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발견해야만 됩니다. 이 은혜, grace, ken, 그 다음에 긍휼, 라카미, 케셋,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이 멤 짜딕, 은혜를 입었더라. 사실 이 여기에 이제 멤 짜딕이 뿌리는 무엇인가를 누르거나 쥐어짜서 이 분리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키질을 통해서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시키는 과정과 같습니다. 은혜를 입었더라. 멤 짜딕. 그래서 이 노아가 눌림을 당하고 타작마당에서 시험을 당했는데 아무도 안 믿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렇게 외쳐도 막 조서하고 막 억누르고 이상한 사람, 미친 사람으로 봤죠. 그 퀴즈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은혜를 비춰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지금 어떻습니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또 여러 가지 억울하게 당하는 모든 일들이 왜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일들이 나에게 있는가? 노아의 때를 보십시오, 여러분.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전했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 때 누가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의 지시사항을 순종하는 것이 마지막 때의 신앙의 이슈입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이 여러분의 믿음을 인정해주고 그것을 허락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야훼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믿음을 측정하시고 또 그것을 상급으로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지금 야훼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기 위해서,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여러분과 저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에베소서 2장 8절을 한번 보십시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라고요? 선물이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선물로 주신 것은 하나님의 지시사항, 다시 말하면 그 아무도 믿지 않는 사건을 그것을 그대로 믿고 사람이 따르든지 않든지 노아는 열심히 방주를 줬어요. 여러분들은 사람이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십시오. 내가 순종해도 아무런 결과가 없네. 사람들이 나를 인정 안 하는데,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지시사항을 무시하게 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8절에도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것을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래서 이 믿음의 세계에서 하나님의 지시사항을 순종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따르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도구를 하나님께서 성경 전체를 통하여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 잘 믿으라고 잘 순종하라고 주신 선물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더 순종을 잘해야 돼요. 더 하나님과 동행을 잘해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의 목적입니다. 시편 117편 1절과 2절에 너의 모든 나라들아 야훼를 찬양하며 너의 모든 백성들아 저를 칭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야훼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헤세드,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야훼 하나님의 은혜는 마태복음 신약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영원부터 영원까지. 영원 세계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고 영원 영원까지 계속이 됩니다. 그래서 시편 103편 17절에도 야훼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시한부가 아니죠. 영원하죠.
또 여러분이 잘 아는 요셉의 신앙. 요셉은 억울하게 그 형들에게 미움을 당했죠. 억울하게 팔림을 당했죠. 또 애굽에 가서 억울하게 누명을 받았죠. 그러나 요셉은 어떻게 행했습니까? 아, 형이 자기를 팔아먹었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삶을 살았습니까? 보디발 장군 그 아내가 자기를 공격할 때 막 불평하고 원망했습니까? 요셉은 하나님의 지시사항만 열심히 열심히 순종했습니다. 그 이유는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나님 명령을 순종하는 일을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창세기 39장 21절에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했습니다. 내가 지금 감옥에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 있다고 불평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나 불평하고 원망할 만한 그 억울한 사정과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요셉과 함께 했습니다. 또 모세 보십시오. 모세. 출애굽기 33장 13절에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컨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보를 했는데 그 이유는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7절에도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의 말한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라. 그래서 모세 생애는요, 모세 율법 그래가지고 은혜가 사라진 것처럼 그때는 은혜가 없었대고 법치주의고 율법 시대였구나 하고 율법 율법 율법이라고 하는 이 생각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꽉 찼습니다. 그러나 그걸 오늘 깨뜨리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모세의 삶을 주관했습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했던 토라 포션 베레시트의 모든 창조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시편 136편 6절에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8절 해로 낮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9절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모든 이 세상의 창조 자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은혜입니다.
또 이스라엘 국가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빠져나오고 하나님의 은혜로 시내산에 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고 결혼을 하고, 출애굽기 3장 20절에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출애굽기 3장 21절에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니 너희가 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라. 떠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셔가지고 그 애굽 사람들이 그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준비하게끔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또 페삭, Passover, 유월절의 사건은 장자의 죽음이냐 장자가 사느냐의 사건입니다. 이 히브리 관점에서 장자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장자권, 그 다음에 왕권, 그 다음에 제사장권. 이것이 마지막 때 신부들이 찾아야 할 귀중한 직책입니다. 그래서 시편 136편 10절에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1절 이스라엘을 저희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장자를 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장자를 살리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신 것도 하나님의 인자예요. 토라는 처음부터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됐고 은혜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이 twin power pack, 하나님의 지시상 토라, 하나님의 은혜, 이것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일생 동안 주관하게 되고 영원 세계까지 인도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오늘 홍수 사건 물이 있는데 노아의 사건의 정반대 사건은 홍수가 쫙 갈라지는 것. 홍해수를 갈르는 것. 시편 136편 13절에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광야를 어떻게 통과했습니까? 바위에서 물이 나오고 또 낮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 이것이 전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시편 136편 16절에 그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로 통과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적들을 물리칠 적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작동을 했습니다. 시편 136편 17절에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도 없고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사람들에게 광야 생활을 통하여 훈련시키고 그 약속의 땅에 그 유업으로 주신 그 땅을 주신 것도, 기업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고 긍휼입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로 유다의 집은 바벨론 포로 생활 때 보존되었고 성전을 재건할 수가 있었죠. 에스라, 느헤미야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이 하나님의 범죄한 그 불순종한 죄를 긍휼과 자비로 용서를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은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시편 51편 1절 다윗의 고백기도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혼한 것, 하나님과 결혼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호세아, 에브라임을 말하고 있는 호세아죠. 호세아 2장 19절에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전부 토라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여튼 하나님의 favorite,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를 받는 모든 것들이 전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